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을 아십니까? 소설 속에서 물고기와 사투를 벌였던 노인, 그 노인처럼 강태공들에게 꿈의 물고기로 불리는 대물을 낚기 위해 거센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로 몸을 던진 남자가 있었으니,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좋기로 소문이 자자한 오늘의 달인, 특히 바다 낚시계에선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재야 고수랍니다. 우와! <laughs> 엄청 크다! 바다 낚시의 최강자 등판! 최대 시속 백 킬로미터, 물고기 미사일 부시리와 전쟁 중인 남자.
아,
낚시에 살고 낚시에 죽는다.
아 빨리 빨리! 참치야 참치! 야. 바닥으로 돌진을 하는데 그거를 제가 제압했을 때, 그래서 이 고기를 제가 꺼내냈을 때 그 쾌감은 정말 그 무엇과도 제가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가슴에 바다를 품고 있는 부시리 낚시의 달인 안승섭 씨입니다. 해마다 이맘때가 되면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는 낚시꾼들로 붐빈다는 제주도. 이곳에서 달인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승섭 씨.
예, 맞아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부시리, 방어, 예, 그 정도를 타겟으로 하고 지금.
대물 어종을 잡으시.
네네, 맞아요. 루어를 이렇게 데리고 오면서 이제 하는 낚시여가지고 수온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겨, 이제 저희가 기온이 좀 많이 낮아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이제 결국에는 제주도까지 왔습니다.
달인이 제주도까지 몸소 챙겨온 게 있습니다.
이게 다 낚시도구예요?
예, 아, 이게 제 보물입니다.
뭐예요?
바늘. 바늘이, 네, 강력하죠.
어, 바늘도 엄청 크네.
큰 놈을 잡아야 되니까 바늘도 큽니다.
이게 루어도 되게 많네요.
예, 이게 중요한 건데 물 위에다가 던졌을 때 이렇게 머리가 똑 서요. 이제 액션을 줬을 때 이렇게 가라앉는 거죠.
예.
딱딱딱 다시 헤엄치려고 하는데 안 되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죽으려고 하는 생선을 표현하는 거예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물이 여기 이렇게 물이 여기 있다. 그러면 요 물 바로 아래 물에서 뜨긴 뜨는데 살짝 밑에 가라앉아가지고 여기서 헤엄을 막 이렇게 쳐는 느낌으로 오는 애예요.
예. 네.
조금 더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낚싯대의 조종과 손의 감각을 이용, 진짜 물고기처럼 루어를 조종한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설명은 이만해서 됐고 실력을 보여주기 위해 배에 몸을 싣는데 갯바위나 방파제 낚시도 좋아하지만 선상 낚시를 더 선호한다는 달인. 손맛도 손맛이지만 낚시 포인트의 접근이나 이동이 쉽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오늘이 한물이 한물 물 최고 안 가는 날이에요. 날짜를 잘못 잡았죠. 영 점 영사잖아요 지금.
정확히 뭐가 문제란 거죠, 선장님?
한물 두물까지는 물 흐름이 없어요. 그래서 낚시가 안 돼요.
바다 낚시를 하기엔 최악의 조건. 하지만 이런 최악의 상황조차도 달인이라면 무릇 즐겁게 받아들이는 법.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낚시 준비에 여념이 없는데요.
루어가 이렇게 큰 건 또 처음 봤어요.
준비를 끝내고 잠시 쉬는 건가 했더니만.
선장님, 선장님, 지금 저쪽에 부시리 유인하니까 저기 봐주세요. 지금 저쪽에 지금 부시리가 먹이 사냥을 하고 있는 게 지금 보이거든요. 빨리 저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캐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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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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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네, 저기!
꼬마가 뛰었었는데 지금은 좀 가라앉았어요. 빨리 가서 던져보면 고기 나올 수도 있어요. 그 고기가 오게끔 유인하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우리가 고기한테 가는 거죠.
부시리 놀이터에 도착한 후 서둘러 캐스팅을 하는 달인.
수심 몇이에요?
자, 이제부터 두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합니다. 아직은 어린 나이에도 부시리 낚시 고수로 강태공들에게 인정받게 된 기술, 그건 바로 남다른 낚싯대의 움직임에 있습니다. 이게 대체 뭔 기술인가 하겠지만 자세히 살펴보시면 오른손으로 릴을 세 바퀴 감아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바퀴를 돌리면 낚싯대 끝에 걸려있는 루어가 마치 진짜 물고기처럼 아래에서 위로 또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데, 간단하게 보이지만 미세 컨트롤이 필요한 고급 기술로 또한 배고픈 부시리가 루어를 힘이 빠진 물고기로 착각, 물도록 유인하는 기술입니다.
물질 못해.
작전상 후퇴를 선언하고 재빠르게 두 번째 전술을 펼치는 달인.
하고 약간 자명으로 오는 액션을 주는 애거든요. 좀 크기 작은 애들도 잘 물 수 있는 애예요, 얘는.
이번 작전은 부시리의 호기심과 공격성을 끌어내기. 마찬가지로 손기술이 중요한데요. 다시 한번 느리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낚싯대를 좌우로 흔들면서 빠른 속도로 릴을 두 바퀴 돌려주면 루어의 움직임이 달라지는데, 어우, 얼핏 보면 물고기로 착각하겠군요.
어때, 지금 그거 봤죠? 아. 봤죠?
달인의 전략이 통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루어를 진짜 물고기로 착각, 부시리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찌를 물었습니다.
오케이, 왔다! 왔어! 오케이.
찌를 물었다고 해서 방심하긴 이릅니다. 본격적인 승부는 지금부터인 터. 미사일로 불릴 정도로 힘이 센 부시리. 덕분에 적당한 밀당이 필요. 방향과 리듬에 맞춰서 낚시줄을 풀었다가 재빠르게 잡아당기길 반복하는데
오케이.
두 손으로 들기에도 버거울 정도로 듬직한 풍채를 자랑하는 부시리. 오늘 어째 느낌이 좋은데요? 라고 생각하기가 무섭게 돌발 상황 발생!
이제 자리를 좀 옮겨야겠어요.
왜요?
지금 돌고래떼가 나와가지고 저쪽 보면은 돌고래떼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어디?
유유자적 가족 나들이 나온 돌고래. 달인에겐 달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최상위 포식자여가지고 돌고래가 나오면은 모든 고기가 싹 사라져요. 낚시를 할 수가 없어요. 빨리 이동해가지고 다시 자리를 잡아볼게요.
가족끼리 맘 편히 놀라고 놓아두고 자타공인 부시리 내비게이터답게 금방 새 포인트를 찾아냈습니다.
칠십, 팔십 미터 정도 거기에 있는 데를 정확히 치니까 그, 예,
캐스팅. 일반 사람들은 보통
한 오십 미터 정도 잘 치면은 한 오십 미터 정도 쳐요. 장점이죠, 그게. 캐스팅을 멀리 할수록 좋으니까.
단순히 멀리 던지는 것만 아니라 정확하게 원하는 장소로 던지는 달인. 요령이 있습니다.
뭐 채찍도 마찬가지잖아요. 여기서 세게 때리려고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게 때리면은 아프지가 않잖아요. 네. 여기서 딱 스냅을 줘갖고 딱 때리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힘 안 주고 왔다가 열한 시 방향부터 한 시까지만 힘을 준다 딱 생각하고 던지면은 멀리 보낼 수 있습니다.
일견 평범해 보이지만 그간의 낚시 경험들이 쌓여 만들어진 달인의 기술들. 쉽지는 않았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허탕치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월척을 꿈꾸며 노력한 끝에 모두가 인정하는 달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히트.
전공 분야는 부시리 낚시. 하지만 다른 낚시도 잘한다는 달인.
빨리 빨리! 참치야, 참치! 아,
손끝에서 느껴지는 묵직함부터가 보통 녀석이 아닐 것 같은데요. 요동치는 저 녀석 보이십니까?
야, 바로 올라갑니다.
어, 참치야. 이거 맛있어.
물속에서 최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움직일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녀석답게 배 위로 올라와서도 반항을 멈추지 않는데요.
야, 이 참치는 나도 처음 보는데?
그런 녀석을 바로 제압하는 달인 정말 대단하십니다. 낚시꾼들의 천국이라는 제주도.
오, 크다. <laughs> 사이즈 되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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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참돔이에요?
네, 왔어요, 왔어!
그 색이 아름다워 바다의 여왕으로 불리는 참돔은 물론이고
진짜.
바다 낚시의 끝판왕까지 등장! 낚싯대 끝이 부러질 정도로 휘어지게 만드는 대물의 정체는 바닷속의 폭군인 상어였으니 긴 시간 동안 이루어진 파워게임! 하지만 달인이 된 건 단지 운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 승자는 결국 달인이 됐습니다.
자, 다들 기억하시죠? 제주도 바다를 매일같이 출근하고 계시는 이분의 정체. 왔다! 낚시 바늘 끝에 예쁜 녀석이 왔습니다.
이쁘네. 와. 예, 예, 예. 뱅에돔.
제주도 하면 돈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사이즈가 큰 어종인 부시리를 도장 깨기 하듯이 부시고 다니는 이 남자. 그런데 어제 온몸을 써야 할 정도로 큰 녀석이 미끼를 물었죠.
오! 오!
오호호!
오!
어이구! 지금부터 달인과 제주도 바다로 손맛 보러 다시 떠나보시죠. 서귀포의 바닷가, 낚시 안 하시고 바위 사이를 성큼성큼 돌아다니시다가 뭔가를 발견하셨습니다.
아유, 고등어 한 마리 있네요, 여기. 네? 고등어 한 마리 있어요. 어디 가요? 잘 봐요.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 중인 등푸른 생선.
만조 때 들어왔다가 갇혀서 못 나가네. 주변에 보시면 이제 고등어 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물이 아니라 낚시로 고등어를 잡는 분들로 북적이는데 one shot two kill, 아 오메가쓰리.
저희는 좀 잡는 방법이 좀 틀려요, 남들보다.
물고기는 잡을 수 있지만 남들이 쓰는 방법은 진부하니 보다 진보한 방식을 쓴다는 정현섭 달인인데요. 바다에는 안 가시고 대체 대나무에서 뭐 하시는 겁니까?
적당한 탄성이 있어가지고 너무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 풀치기 할 때 일반 낚시보다 이 대나무가 편하고 훨씬 잘 잡혀요.
방법은 지독하게 간단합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대나무를 잘라서 끝에 낚싯줄을 감고 바늘을 달아서 그냥 바닷물에 지그시 담그는데요. 바늘에 꿀이라도 발라놓으셨어요? 대나무 낚싯대를 던지자마자 바로 딸려나오는 물고기. 통에다 저장하고 다시 찌를 던져서 사냥에 나서는데요. 한 삼 초 됐나? 이건 뭐 척하면 척. 마치 장난감 가게에서 파는 자석 물고기를 끌어올리는 것 마냥 아주 쉽게 손맛을 보고 있었습니다.
우와.
어이구.
여기 사람들은 요 박쥐 고기라 그래서 고도리라 그래, 고도리. 고등어, 고등어 뭐 들 큰 것들. 고기가 지나가는 길목에서 보고서 순간적으로 낚아채는 거예요.
보시는 거예요, 고기를?
네, 그렇죠.
천리안을 가지고 계신 것도 아닌데 대체 일렁이는 물속에 뭐가 보인다는 건지. 하지만 오랜 경력에서 나오는 감각으로 낚싯대를 들어 올리면 또 잡았네. 잡았어? 와, 너무나 쉬워 보여서 야생 전문 피디가 도전해봤습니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허공만 가르는 민망한 손에 펼쳐지는 자성찰.
왜 나 안 되지?
<laughs> 잘 되면 피디 말고 달인 하셨겠지. 바로 이렇게 말이죠. 대나무 낚싯대를 이용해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에 잡아올린 물고기가 이 정도. 매일같이 바다를 찾아오다 보니 달인도 하나 배운 것이 있습니다. 겨울에는 최대한 몸이 가벼운 게 좋고, 몸이 가볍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렇게 자신의 금고도 필요하다는 사실.
뭐예요?
바위 틈에서 열쇠를 꺼내 달인만의 보물상자 그랜드 오픈.
이게 뭐예요?
따라란.
장어 살려놓는 수족관이에요, 수족관.
수족관이요?
예, 예, 미끼 살려놓는데.
금고나 다름없는 미끼 상자를 개봉하고, 보통 대문 열쇠는 현관 옆에 화분에, 미끼 상자 열쇠는 바위 속에.
아, 아예 속에 나가요. 어디 이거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요.
누가 가져가면 어떡해?
제주도 갯바위가 한두 개도 아니고 비슷비슷해서 아마도 모를 거예요.
어.
찾아볼 테면 찾아보라는 자신감과 함께 장비를 챙겨서 바다로 진격합니다. 큰 물고기 잡을 때는 미끼도 그만큼 큰 걸 써야 하는데요. 모든 것이 준비됐으면 이제 해야 하는 일은 적당한 때와 장소를 골라내는 것. 뭔가 느낌이 오셨습니까?
아, 저기 저 보이죠? 저 돌고래 뛰는 거.
돌고래?
예, 좌측으로 지금 찌에서 좌측으로 갔어요, 지금. 음.
어제는 가마우지의 위치를 보고 물고기가 몰려있는 장소를 파악했는데, 이번엔 돌고래 이동 경로를 보면서 물고기가 어디로 가는지 예감이 왔습니다.
아, 일단 돌고래 같은 경우는 저 이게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공- 떠 있으니까. 돌고래가 먹을 게 있기 때문에 부시리가 먹을 것도 있다는 얘기죠.
돌고래를 잡진 않으시죠?
잡지는 않는데 가끔 애를 먹여요. 고기 물고 장난질을 해요. 끌고 가요, 그냥 살살살살. 똑똑하긴 해요.
그 모습만 살짝살짝 보여주면서 나랑 같이 놀자는 장난을 치는 것 같기도 한데요. 오늘 달인의 목표는 돌고래 근처에 있는 월척 되시겠습니다. 평소처럼 낚싯대를 던지고 끈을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미끼를 좌로 우로 움직이며 월척을 향한 꿈을 키워나가는데요. 물고기도 꽤나 신중한지 별다른 반응이 없어서 지쳐가는 그 순간 찌에서 묘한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를 놓치면 안 되겠죠? 바로 잡아당깁니다.
네? 왔어요? 오, 오, <laughs> 진짜, 뭐 진짜 잡았어요?
뭐야? 나왔어요? 예.
미끼를 물었다는 확신이 들자 낚싯대를 잡아당기기 편한 자리로 옮겨서 본격적인 승부수를 띄우는데요. 보통 사이즈라면 그 자리에서 어떻게든 가져오겠지만 이건 수십 년 경력의 강태공이 봤을 때 대박 중에서도 대박인지라 아예 제대로 자리를 깔고 밀당의 한판을 벌입니다. 낚싯대가 수직이 될 정도로 힘을 주었는데도 도무지 끌려오는 기색조차 없는 막강한 상대.
달인이 이를 물고 힘을 주지만 상대 또한 안간 힘으로 버티고 있는 게 분명합니다. 혹시 아까 그 돌고래가 미끼를 물고 있는 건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과 함께 길어지는 승부에 아예 몸을 누워서 자, 장기전에 돌입하는데요. 줄을 풀어서 방심하게 만들었다가 다시 잡아당겨서 긴장하게 만들고 녀석의 힘이 좀 약해졌다 싶으면 좀 더 박차를 가해서 자신의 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끌고 오는 달인. 잔잔하던 바다의 물결이 일면서 길었던 승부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오! 잡혔어. 그냥 지켜보던 피디가 저절로 감탄사를 뱉을 정도로 거대한 사이즈. 달인, 앞으로 얼마나 남았습니까?
다 왔어요, 다 왔어요.
거의 누워서 힘대결을 펼쳤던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는 두 발로 일어서서 월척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달인. 녀석이 가까워졌다는 확신이 들지만 모든 일은 마무리가 중요하겠죠. 다 와서 행여나 망치지 않게 조심조심 물고기를 인도하는데요. 이야, 이거 사이즈 보이십니까? 이건 한 손으로는 절대 못 건져. 못 건져 이거. 대어입니다, 대어. 길이와 크기 모두 만점. 주변 사람들 모두 부러우면 박수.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일 미터 이십이요?
네.
와.
초등학생 크기의 부시리 등장이요.
무조건 감으면 고기가 힘을 쓸 때 같이 감으려고 그러면 고기가 터져나가요. 차고 나갈 때는 드래그을 좀 풀어줘요. 풀어주고 그럼 줄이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끌고 갈 수 있게끔 해줘요.
달인이 알려주는 대물 낚시의 방법과 실제. 예전에 대물을 낚았던 영상을 보면요, 무조건 미끼를 물었다고 잡아당기지 않고 줄을 살살 풀면서 밀당을 합니다. 그렇게 여유가 생겼을 때 약간 우회하면서 자신의 쪽으로 끌고 오는 것이지요. 바로 이렇게.
아, 야, 사이즈 좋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김종래라고 합니다.
와, 이계철이라고 합니다. 와.
방송 잘 봤습니다. 제가 게임이 될지 모르겠어요.
아, 처음 뵙는 건데 이제 에스엔에스 상으로는 워낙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쪽으로는 많이 봤죠. 네. 워낙 또 유명하시니까. 아, 운동고수죠, 운동고수. 아. 최고죠.
근데 대결의 방식이
어종에 관계없이 무조건 사이즈 큰 거.
네. 아, 제일 긴 거.
아, 길이로요?
아, 길이로.
길입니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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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엔 운도 무시하지 못할 변수라 대결 장소는요, 낚시 고수도 하수도 빈손으로 돌아가기 일수라는 충주호로 잡았습니다. 먼저 이계철 달인이 미끼를 던지는데요. 루어의 움직임이 여간 잔망스러운 게 아닙니다.
지그재그로 움직이네요.
그렇죠. 이게 walking the dog action이라고 그래요. Walking the dog action이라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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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기다려주고 좌우 기다려주고 이런 식으로 좀 리드미컬하게 움직여서 밑에 있는 애들한테 먹을 수 있는 시간을 또 주는 거죠. 보이세요 혹시? 웜을 공격하는 저 새끼, 새끼들 엄청 작죠?
어, 이계철 달인이 루어를 조종하는 동안 좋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 가시밭길로 향하는 김종래 달인, 월척의 꿈을 안고 전진합니다.
와,
이런 길을 그냥 하루 종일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벌써 지치시면 안 돼요. 아직 갈 길이 많이 멀어요.
험난한 길 끝에 드디어 좋은 자리를 찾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밑에 엄청난 큰 바위 보이시죠?
어디?
눈으로 보이시게도 지금 여기 앞으로 엄청 돌에다 직접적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그쪽 근처로 멀리서부터 자연스럽게 오고 있는 작은 물고기의 형체를.
어, 잘 안 보이네.
물속에 큰 바위 주변에 루어를 던지고 바위 쪽으로 살살살 유인하는 작전입니다. 집중력과 인내심이 필요한 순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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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어, 아, 배스예요.
이거 뭐야? 와.
어, 나이스. 야,
먼저 손맛을 본 김종래 달인, 사이즈가 얼추 한 재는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와.
아, 삼십일.
삼십일 센티미터.
삼?
아, 지금 이렇게 안 나오는 이 시간에는 정말 고맙고 정말 이쁜 고기입니다. 나이스! <laughs>
김종래 달인 삼십일 센티미터 배스로 먼저 앞서가고요. 이계철 달인은 근처 계곡으로 자리를 옮겨 잡았습니다.
저 앞에 보면은 저 앞에 포켓 있잖아요.
어.
어, 저, 예, 저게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포켓.
예, 그때 한 것처럼.
어.
수풀 아래 주머니처럼 생긴 공간이라 해서 포켓이라 불리는 위치에 정확히 미끼를 집어넣고 고도의 집중력으로 루어에 연기혼을 불어넣고 있는데요.
어, 아까 입질, 입질.
오래 기다린 보람이 있습니다.
오!
거칠게 물새를 가르며 끌려 나오는 녀석의 정체.
오! 오! 잠깐만, 오!
와, 꽤 길쭉한 메기가 잡혔으니 상대인 김종래 달인도 긴장한 눈치.
우와. 야.
잡으신 거예요?
이거, 예, 어떠신 것 같으세요? 조금, 네 개 조금 더 큰 것 같은데요? 그죠?
저보다 큰 것 같아서요.
<laughs> 그죠?
아, 씨, 이러면 안 되는데?
간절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립니다.
몇이에요?
김종래 달인의 소망을 뒤로 한 채 쭉 늘어난 줄자의 끝은 삼십을 넘어서 무려 사십이 점 오 센티미터.
어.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예.
어, 어, 심장이 쫀득쫀득하네. 저는 다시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자, 잘 가라.
확실한 기선제압을 안겨준 메기. 더 스트레스 받기 전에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어디로 갔어? <laughs>
좀 빨리, 빨리 놔줘야지 얘네들도 건강 상태가 더 좋아지니까 빨리 릴리즈 해야죠.
발등에 불 떨어진 김종래 달인 인근 저수지로 갔는데요. 낚시하기 어려운 지형인데요.
이런 풀들이 많은 곳이나 걸림이 좀 많은 그런 곳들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 걸림을 극복하고 그곳을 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이 라인을 타고 가기 때문에 걸리진 않아요. 여기를 개구리를 딱 먹었을 때 이렇게 바늘이 숨어있던 바늘이 딱 나오면서
아, 바늘이.
개구리 모양의 루어가 제 역할을 해주길 바라면서 물에 던진 뒤에 펄착펄착 뛰는 개구리를 흉내내려고 바삐 손을 움직이는데요.
왔어요. 왔어요. 와, 와, 감았어. 아, 와, 저 밑에 있어요. 아, 저 밑에. 와.
어, 저, 저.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손 조심하세요.
아, 됐다. 나왔다. 아.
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와, 잡았어. 나이스.
와,
와, 와, 됐어.
와.
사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척 봐도 삼십 센티미터는 넘길 것 같고 이계철 달인의 메기보다 더 클까요, 과연?
사십, 사십삼.
와, 기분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와, 잡았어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로 아주 근소하게 김종래 달인이 앞서고 있는데요. 서서히 해가 떨어지면서 이 대결의 끝이 다가오고 있으니 이계철 달인에겐 역전의 한 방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파, 어, 파고 들어갔어.
와. 오, 큰 건가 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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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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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와, 야, 나온 건 고마운데. 쏘 선생. 쏘가리야, 쏘가리. 새끼 쏘가리.
아, 어이,
아, 쏘가리 잡은 거예요?
이십 센티미터 부족하네요.
네.
귀한 어종을 잡긴 잡았지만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이십육.
오.
봤어?
야, 야, 뭐야, 이거.
연달아 건져 올린 이계철 달인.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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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이거 기뻐해야 되나요, 혹시? 오, 야, 야.
이것도 재볼까요?
그냥 놔주죠. 마, 마음이 아파요. <laughs>
막판 스퍼트를 올리고 있는 이계철 달인 옆에서 김종래 달인이 또 한 건 올렸습니다.
오케이, 입질. 오겠어요. 나이스. 바로 앞에서 먹었어요. 바로 앞에서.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오, 저, 저, 저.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저.
가물치 빨리. 와, 와, 잠깐만.
저, 뭐, 뭐,
와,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가물치 힘이 좋아가지고 위험하거든요.
저, 저.
가물치. 와, 바로 앞에서 회수하기 직전이었는데 놓칠까봐.
와.
예.
아주 큰 가물치가 잡혔군요. 축구로 치면 환상적인 쐐기 골입니다.
오, 사십육!
사십육, 사십육 킬로그램.
사십육, 와.
오케이.
막판 대어가 잡히면서 경기 종료. 모두 모두 수고 수고하셨습니다.